정의당의 아니 그러니까 민주노동당 기준으로 여쭤보고 싶은 게 만약에 어떤 사람이 여성에 대해 가지고 얘기할 때 여성의 어떤 성기나 이런 곳에 젓가락을 꼽고 싶다 이런 얘기했다 그러면 이거는 여성 혐오에 해당합니까? 아닙니까?
그건 뭐 답변하지 않겠습니다.
시간을 충분히 주고 질문을 하시면 좋겠어요.
아니 동의하시는지만 답하시면 됩니다. 동의 안 하시는 겁니까? 이런 발언이 문제 있다는 것을.
시간과 규칙을 지켜서 하시면 좋죠.
네, 이준석 후보의 주도권 토론 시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어서 이재명 후보의.
내가 책임지겠다라고 했는데 이재명 후보는 그거 안 하겠다는 말씀을 지금 돌려서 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? 자, 그리고 권영국 후보님께 좀 여쭤보겠습니다.
네.
권영국
더욱이 선거방송에서 아이들까지 지켜보고 있는 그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그 토론 현장에서 차마 이 자리에서조차.